반갑습니다. 경성다육입니다. 팔월 삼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덕분에 일 박 이 일 휴가 잘 보내고 왔고요. 또 기억해 주시고 또 이렇게 영상 찾아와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 말씀 전해드립니다. 아, 영상 촬영 시작하고 나서 처음으로 휴식 시간을 가졌는데요. 아, 굉장히 또 휴식을 취하다 보니까 또 영상을 찍는 게 얼마나 고, 고마운 일인가 <laughs> 그런 생각도 들었고, 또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또 편안하게 휴식을 취했던 것 같아서 네, 감사한 말씀 전해드립니다. 앞으로 더욱더 힘을 내서 여러분들에게 예쁜 아이들 합리적인 가격으로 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음, 오늘도 열 아이 준비를 했는데요. 열 아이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영상의 아이는 어, 블루진 아이입니다. 상당히 또 다 어두워 보이는 듯한 이런 색감이 상당히 또 매력적이고요. 잎장으로 이런 한 겹, 네, 홀겹이 얇게 퍼져 있는 듯한 느낌 드는 잎성 가지면서 어, 상당히 또 멋스럽게 성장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어, 블루진 아이가 어, 아이들이 보면 얼굴이 무너지면서 옆쪽으로 자구가 많이 달리는데요. 요 아이 아직까지 반듯한 얼굴 가지면서 옆쪽으로 이렇게 어, 자구가 이렇게 달리고 있네요. 그래서 굉장히 큰 자구 달리고 있고 깔끔한 얼굴 보여주고 있는 아이, 아, 블루진 아이 오늘 첫 영상으로 보여드렸고요. 오늘 휴가, 휴가 <laughs> 다녀오고 나서 처음으로 준비한 열 아이의 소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도 소개시켜드립니다. 삼십일 번 모듬입니다. 모듬은 사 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네, 첫 번째 아이는 마리아 복륜금 아이. 네, 얼굴 반듯하고 깔끔하게 수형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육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두 번째는 제이드스타. 아, 요 아이는 요 뒤쪽 잎장에 이렇게 작은 상처가 있네요. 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하지만 전체적인 밸런스 상당히 예쁘게 나오면서 사이즈는 작지만 잎장마다 돌기 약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색 발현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쁜 수형 가지고 있는 아이네요. 두 번째 아이 제이드스타 사이즈는 지금 약 칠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세 번째 아이는 마리아 복륜금 철화 아이인데요. 중간으로 엮임 꽉 들어차면서 상당히 또 반듯하게 엮임 만들어지고 있고요. 좌우 대칭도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옆쪽에서 보이는 수형도 공처럼 동글동글하게 수형 예쁘게 나타나고 있고요.
세 번째 마리아 복령금 철화, 가로 사이즈는 지금 약 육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세로 사이즈는 세로 사이즈도 약 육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 아이 마리아 복령금 쌩얼 아이인데, 아, 요 아이는 색감이 상당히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쭉 뻗는 잎상에서 힘도 느껴지고요. 옆쪽에서 보시면 층수도 높은 아이입니다. 일 층, 이 층, 삼 층 보이면서 층, 어, 커팅도 가능한 층수 나타나고 있고요. 예쁜 색감과 수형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사이즈는 약 팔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첫 번째 아이들은 모둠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삼십일 번 모둠 가격 사만 원 해드립니다. 삼십이 번 고운진 금입니다. 고운진 아이들 중에서도 상당히 밝은 색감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전체적인 밸런스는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 아이입니다. 옆쪽으로 보시면 여기가 일 층, 이 층, 그리고 요 입장이 삼 층 이렇게 층수 만들어지고 있고요. 네, 뿌리도 네, 튼튼하게 박혀있는 아이입니다. 반듯한 얼굴과 약간 깔끔해 보이는, 밝아 보이는 색감 가지고 있고요. 옆쪽으로 보이는 네, 층수 높게 나타나면서 네, 탄탄하게 뿌리 박혀있는 아이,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 예, 장점으로 볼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지금 약 칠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삼십이 번 고운진금 가격 육만 원 해드립니다. 삼십삼 번 고운진금입니다. 이번 아이도 고운진 아이고요. 요 아이는 사이즈가 좋은 아이입니다. 어, 고운진만의 특징인 잎장으로 보이는 이런 노란 빛감의 색감 예쁘게 나타나고 있고요. 위쪽에서 보시면 큰 잎장으로 네, 반듯한 얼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면 네, 옆쪽에서 보이는 수형도 깔끔하고요. 요 잎장이 일 층, 네, 그리고 이 층, 삼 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도 깔끔하게 수형 가지고 있고요. 네, 사이즈가 좋은 고운진 아이, 그리고 잎장으로 보이는 요런 노란 색감이 네, 특징으로 보이는 아이입니다. 음, 사이즈는 지금 십일 센티미터 이상 나오는 것으로 보이네요. 삼십삼 번 고운진금 가격 구만 원 해드립니다. 삼십사 번 순수 마리아입니다. 아, 요 아이는, 어, 여름이라고 물을 조금 아꼈더니 지금 약간 잎장에 수분이 빠져보는 듯한 느낌 드는 아이고요. 위쪽에서 보이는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순수 마리아의 특징의 색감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옆쪽에서 보시면 네, 요 잎장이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층수 만들어지고 있고요. 아, 약간 수분이 빠져 보이지만 옆쪽에서 보이는 수형 반듯하면서 네, 예쁜 얼굴 네, 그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 뿌리도 네, 튼튼하게 박혀있는 아이고요.
네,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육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삼십사 번 순수 마리아 가격 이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삼십오 번 주피터 금입니다. 아, 요 아이 사이즈가 좋은 아이고요. 얼굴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주피터 금 아이들을 보면 이렇게 넓은 잎장과 두툼한 잎성, 이렇게 두툼한 잎성 가지는 게 특징이고요. 요 아이도 전체적으로 상당히 또 깔끔하게 수형 나오면서 네, 보시면 여기가 일 층, 그리고 이 층, 요 잎장이 삼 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피터금 아이들이 후발성이 강한 아이인데요. 지금 얼굴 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금속성 나타나고 있고요. 앞으로는 조금 더 네, 전체적으로 좀 퍼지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되는 아이입니다. 네, 뿌리도 상당히 네, 탄탄하게 박혀 있네요. 주피터금 네, 쌩얼 아이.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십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삼십오 번 주피터금 가격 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삼십육 번 마리아 군생입니다. 음, 지금 보이는 얼굴은 총 칠 두 정도 되고요. 앞쪽에 보이는 얼굴이 약간 사이즈가 큰데, 네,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아래쪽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이렇게 좀 보이는 얼굴은 총 칠 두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상대적으로 앞쪽에 보이는 이 두 얼굴은 사이즈가 크고요. 이 얼굴은 쌩얼로 보이고 이 얼굴은 철화, 그리고 뒤쪽 아이들은 아직 사이즈가 작아서 약간, 예, 성장해가는 단계를 좀 봐야지 쌩얼로 갈지, 네, 철화로 갈지, 네, 결정이 될 것 같고요. 또 요 아래쪽 요 아이는 약간 녹이 강한 부분이 있네요. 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 앞쪽으로는 요렇게 색발현 예쁘게 나오고 사이즈가 있지만 뒤쪽으로는 요렇게 또 사이즈가 약간 작은 아이들이라서 오늘 가격, 네, 착한 금액 삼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아, 큰 아이, 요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요 얼굴 사이즈는 약 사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삼십육 번 마리아 군생 총 칠 두, 네, 가격 삼만 원에 드립니다. 삼십칠 번 엘콘 쌩얼입니다. 아, 색감이 선명하게 보이면서 예쁘게 보여지고 있고요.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일반적인 엘콘보다는 약간 넓은 잎장과 도톰한 잎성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옆쪽에서 봤을 때 상당히 또 땅땅하다는 느낌 들고 있고요. 뒤쪽으로 보이는 잎장, 잎장의 색발현, 네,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옆쪽에서 보이는 수형도 네, 깔끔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 아이입니다. 반듯한 얼굴과 잎장으로 보이는 색발현, 잎성까지도 네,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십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 삼십칠 번 엘콘 쌩얼 가격 육만 원에 드립니다. 삼십팔 번 엘콘 철화입니다. 아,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 아이고요. 엮임도 깔끔하게 나오면서 좌우 대칭, 네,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잎장으로 보이는 색발현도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이렇게 선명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옆쪽에 보이는 날개 형상으로 가지는 이런, 어, 잎성이 상당히 또 매력적으로 보이는 아이입니다. 옆쪽으로 보면 이렇게 또 깔끔하게 옆쪽 층수 가지런하게 올라가고 있고요. 아, 큰 잎장에서 이렇게 또 포스도 느껴지는 아이입니다. 제 손이 요 정도인데 제 손보다 훨씬 더 큰 사이즈의 아이입니다. 요 아이 뒤쪽으로 보면 요 부분, 네, 분지되는 수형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요 부분, 네, 요 부분 약간 쌩얼로 보이는 얼굴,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또 엮임으로 내려가고 있네요. 뒤쪽에서 봐도 네, 반듯하게 수형 가지고 있고요. 전체적인 색감이 상당히 예쁘고 사이즈가 네, 좋은 아이로 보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아이 사이즈는 가로 사이즈는 약 십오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엮임 사이즈, 네, 세로 사이즈는 약 십삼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 삼십팔 번 엘콘 차라 가격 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삼십구 번 제이드스타입니다. 아, 제이드스타 이름답게 상당히 반듯한 얼굴 가지고 있고요. 잎장으로 이렇게 돌기, 네, 확실하게 나타나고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네, 색발현 깔끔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환엽성 잎장과 약간 짧은 잎성 가지고 있고요. 옆쪽에서 보이는 수형 깔끔하게 나타나면서 네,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층수도 네, 이렇게 반듯하게 나타나면서 네, 깔끔하게 수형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 반듯한 얼굴과 깔끔한 색발현, 네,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십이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 삼십구 번 제이드스타 가격 사만 원에 드립니다. 사십 번 레드팁입니다. 아, 요 아이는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네, 불규칙적인 요런 금속성 예쁘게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부분 부분 네, 꽃대가 나와 있는 게 네, 특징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음, 자구를 많이 달고 있는데요. 네, 일 두, 요 아래쪽 이 두, 그리고 삼 두, 뒤쪽에 사 두, 그리고 오 두, 네, 총 오 두 얼굴 보이고 있습니다. 어, 사이즈 비례해서 상당히 또 많은 자구가 달리고, 달리고 있고요. 어, 하지만 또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예쁘게 수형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보면 요 아이나 아, 요 아이가 상당히 또 반듯한 얼굴 나올 것 같습니다. 색발현도 네, 깔끔하게 나올 것 같고요. 반듯한 얼굴과 전체적인 오도 가지고 있는 네, 레드팁. 네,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사십 번 레드팁 가격 삼십만 원에 드립니다. 오늘도 준비했습니다. 만원 행복입니다. 어, 오늘 만원 행복의 주인공은 레오파드입니다. 아, 요 아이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안쪽부터 금속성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옆쪽으로 보이는 수형도 깔끔하면서 네, 자구도 하나, 두 개 요렇게 나오고 있네요. 오늘의 만원 행복은 택배비 없이 네, 만원에 드리는 레오파드 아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경성다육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요 아이 판매가 완료가 되면 네, 저희 영상 하단에 네, 판매 완료라는 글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삼일 경성다육에서 소개시켜드리는 다육 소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